우리는 여기가 85%, 한 90%가 국유림이에요. 요 능선이 이제 백두대간 능선이에요. 이렇게 우리 뒤에 보면은 마을 뒷산이 백두대간 능선이기 때문에 국유림이 한 85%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 산림청하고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그쪽 산림 쪽으로 전부 다 산나물도 많이 채취하고 있고 그 체험도 지금 보면 많이 합니다. 작년 11월에 이제 산림청의 사회적 기업 선정이 돼서 산림 체험 쪽으로 이제 이렇게 체험 개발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가장 이제 저희들이 먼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은 tree climb, 그러니까 나무에 이제 밧줄을 걸고 나무를 타는 그런 트리 클라이밍인데, 그 마을 분들이 5분이 같이 교사, 지도사 이제 자격증까지 따가지고 내년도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체험 프로그램으로 시작할 겁니다. 그다음에 숲밧줄놀이도 있고, 또 우리 같은 경우는 이 절골이라는 계곡이 워낙에 맑고 깨끗한 곳인데 그 길을 이렇게 이제 산책로를 이번에 이제 산림청하고 얘기 개발하고 있어요. 그래서 거기가 되면은 이제 우리 여기 마을에 오시는 분들 또 체험객들이 가서 힐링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산책로가 아마 내년도부터는 마련이 될 겁니다.